네, 좋은 정보 패밀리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앞서가는 증권방송 황맥기와 함께하는 성공투자의 좋은 정보입니다. 예, 수요일장이 마감됐습니다. 예, 오늘 마감 브리핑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오늘 뭐 제가 조금 방송이 늦었죠. 예, 제가 너무 그동안 강행군을 했나 봅니다. 예, 장 끝나자마자 약간 쓰러졌습니다. 예, 그래서 휴식을 취하고 다시 또 여러분들 모시게 됐네요. 예, 하여튼 뭐 믿음과 성원 함께 해주신 우리 VIP 패밀리 여러분, 그 다음에 또 일반 그 애청자 여러분 모두 감사드립니다. 더욱더 열심히 할 테니까 여러분들도 저한테 힘을 주세요. 힘을 주시는 만큼 여러분 수익에 보답을 드릴 겁니다. 수익을 드리는 것은 뭐냐? 제가 힘이 나야 됩니다. <laughs> 그러면 힘이 나는 건 구독과 좋아요죠. 한번 부탁드립니다. 제 목소리가 약간 맛이 갔나요? 예. 그런데도 하여튼 저는 여러분께 제 힘을 닿는 한 다가갈 겁니다. 아셨죠? 네, 고맙습니다. 자, 일단 오늘 어제 이제 뭐 최근 이번 주 들어서 3일 동안 워낙 지수의 등락의 부침도 심하고 종목별로도 좀 까다로운 장이 아니었나 그런 생각이 드네요. 그러나 역시 지금 장은 가는 장입니다. 가는 장이라는 건 뭐냐면 제4차 산업혁명주가 중심에 있고 역시 눌렀을 때 그런 종목들을 매수하게 되면 거의가 대부분 수익을 줘요. 여기에서는 마음이 급하시면 안 돼요. 느긋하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어떤 프레임에 갇혀 있으면 안 됩니다. 나는 무조건 삼성전자만 할 것이야. 나는 무조건 셀트리온만 할 것이야. 그런 게 아니고요. 약간은 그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면서 카멜레온이 돼야 돼요. 아유, 또 카멜레온 되라고 그러면 또 여러분들 거기에 대해서 기겁하고 좀 <laughs> 거부반응을 가지고 계신 분 계신데 아니에요. 내 계좌 수익을 극대화하는 그런 전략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잡주, 뭐 테마주 이거라는 게 아니고요. 아셨죠? 자, 왜 제가 이런 말씀을 드리냐면 보세요. 제가 간다면 갑니다. 이건 대단히 죄송한 얘기지만 여러분들 이 맛을 모르시면 무슨 뜻인지 몰라요. 오늘 여기 지금 최근 들어서 일단 우리가 뭐 제가 여기서 뭐 알테오젠부터 시작해서 아이템 반도체 이거 말고 최근에 따끈따끈한 거 5월달 들어서 에코프로비엠 오늘 90%까지 수익이 났습니다. 이거 보세요. 그래서 오늘 때 이거 황맥기 찾긴 잡았는데 오늘 제가 이것은 조금 이격 때문에 안 했거든요. 예, 뭐 VIP 다 말씀드린 거예요. 90% 수익이 났습니다. 그러면 늘 삼성전자, 셀트리온 그런데 가치는 보다 훨씬 더 좋겠죠. 5월달 5월 6일부터 실거래율을 딱 한 달 정도 됐는데 그렇게 좀 더블 났을까요? 물론 저까지 안 봤지만 뭐 그런 것들 뭐 그것도 올랐지만 또 이것도 좋죠. 근데 무엇보다도 5월 20일 날 이 종목은 우리 개인 투자자도 충분히 수익 내기가 좋을, 접근할 수 있을 거예요. 10,000원짜리 27,700원까지 가서 125%입니다. 축하합니다. 제가 비메모리에 숨은 진주를 해서 여러분께 했던 거예요. 무조건 2만원 간다고 했는데 12,000원대부터 25,000원 긍정적인 경우, 이것은 제가 파이널 전략, 뭐 화상 그 여러분들 전화 연결도 있거든요. 거기에서 다 말씀드렸던 거예요. 방송에서도. 그래서 오늘 드디어 125% 불과 18일 만에 내 계좌가 1억 있으면 2억 2,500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 이렇게 수익 잘 나는 이런 매매를 하시면 된다. 그런 말씀을 드려요. 어찌됐든 축하드립니다. 그러면 일단 시장 흐름부터 간략하게 살펴드리고 또 여기에서 단기 수익을 극대화하는데 이따 맥점 잡는 법. 과연 좋은정보 VIP 클럽에서 어떤 공략을 해서 어떤 종목들을 수익이 내는지 여러분들 한번 함께 같이 있다가 케이스 스터디 했으면 좋겠습니다. 아셨죠? 시황 전략 됐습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지금 크게 이슈가 뭐가 있었죠? 여러분들 지금 시장을 짓눌렀던 악재가 뭐가 있습니까? 이미 코로나19로 인해서 뭐 경기가 좋네 안 좋네 이것은 이미 다 삼척동자도 아는 거예요. 그럼 최근에 불거진 게 딱 두 개 있습니다. 코로나19 여기서 방송에서 보면 코비드-19가 여러분들 더 이제 더 창궐한다. 북경도 그렇고 뭐 미국도 그렇고 저기 세계 곳곳에 요즘 난 그것도 보지도 않아요. 이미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2차 더 크게 확산이 될까? 된다고 해도 이미 충격파동, 확산된다고 해도 충격파동 이미 왔단 말이에요. 이때가. 그렇죠? 그걸 다 딛고 일어서서 지금 자원 유동성의 힘으로 간단 말이에요. 유동성 제로금리 그 힘을 가져. 그리고 또 두 번째, 우리나라가 봉착한 건 뭡니까? 바로 컨트리 리스크예요. 어제도 제가 방송에서 말씀드렸지만 끝난 다음에 긴급 진단해드렸죠. 이 컨트리 리스크는 노이즈일 뿐이에요. 예? 그러면 오늘 이런 것도 다 듣고 일어섰죠. 그러면서 그걸 가지고 우리 블랙 먼데이 가져면서 구조물을 만들었어요. 이 구조물은 굉장히 좋은 거야. 쌍바닥 있잖아. 여기 이때하고 이때하고 기가 막히게 이게 지금 한번 이거 짚고 가야 되거든요. 이게 이제 돌파한 저항인데 이게 저항선이었죠? 다시 한번 찍고 가는 거잖아요. 상당히 좋단 말이에요. 아셨죠? 그러니까 이런 것들은 뭐냐면은 하여튼 뭐 컨트리 리스크 그런 건 다 노이즈예요. 김정은이가 뭐 SM 뭐 미사일 발사를 갔다 뭐 어떤 그건 다 노이즈일 뿐입니다. 그렇죠? 정치적인 쇼일 뿐이에요. 그러면 오늘 또 그래도 강보합 흔들림이 있었지만 갔죠. 외국인 매도에도 불구하고 어제도 외국인 만썰어 담았지만 예, 어떻게 됐습니까? 외국인 매도에도 불구하고 견조한 흐름을 갖죠. 그러니까 외국인이 사던 기관이 사던 이 기관 저기 그 시장 내면의 힘은 강하다는 거예요. 코스피도 마찬가지예요. 단 코스피도 다 이렇게 해놓고 역시 코스닥이 중심이 되고 있죠. 그런데 저는 여기서 주목 하나.
오늘 제약 바이오 업종이 이렇게 좀 내렸어요. 그렇죠? 근데 제약 바이오 업종은 제가 어제부터 어떤 말씀 드렸죠? 그동안 많이 올랐던 셀트 삼형제라든가 시가총액 큰 종목들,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많이 오른 종목들은 경계 모드라고 그랬죠. 역시 맞잖아요. 그러면 아이고 제가 또 트레이딩한다, 아무렇게 생각해도 좋습니다. 제가 여러분께 트레이딩 관점을 말씀드리면 수익 극대화 전략이지 여러분들을 큰 분차트 보면서 매매하기 힘들게 그런 모르는 그런 전문가가 아니란 말이에요. 저는 그렇게 좋아, 나는 좋은 거 할 거야. 역시 그분들 의견 제가 존중해요. 근데 저는 전문가로서 저를 믿고 따르는 저를 follow me 하는 그런 회원님들을 위해서 수익 극대화 전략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나 그분들 의견 존중하는 것처럼 여러분들도 아무리 존버한다도 세상 사는 게 어떤 분은 세상 살면서 그 사는 라이프 스타일이 다양하잖아요. 그런 것들을 서로 존중해 줘야 됩니다. 아셨죠? 저는 여러분들 그렇게 막 매매 힘들게 분차트 보면서 사지로 내몰지 않아요. 편하게 매매해서 수익 극대화하는 전략입니다. 그럼 제 전략이 맞았죠? 예? 역시 맞았죠. 그런데 이것도 끝난 게 아니에요. 바이오는 여전히 메인이에요. 그러면은 그들이 맨날 바이오, 바이오, 유로는 바이오다 할 때 저는 뭘 보자고 그랬어요? 시황 전략에서 IT, 예? 2차전지, 5G 그런 걸 보자고 그랬죠. 자, 여러분 내가 팁을 하나 드릴게요. 이 장에서 수익을 가장 많이 낼 수 있는 분들이 뭐냐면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고 좋은 종목이 내렸을 때 매수. 여기저기서 막 여론몰이 쏠리면서 극도에 이르렀을 때 경계하시는 분들, 그분들이 수익 내는 거예요. 그럼 오늘 보자. 제약업종 좀 눌렀지만 끝난 게 아니에요. 또 아이고 제약업종 끝? 아니라고요. 수익 극대화 전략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 다음에 뭐가 있었죠? 제가 셀트 3연제 안 올립니다. 그러면 오늘 그동안 눌렀던 게 뭐였죠? 제가 여러분들 아 이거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갈 겁니다. 뭐였어요? 5G에서 이거예요. 딱 그래 드렸잖아요. 이거 7% 올랐어요. 그러면 과연 봐, 이 내용 있는 종목들을 내렸을 때 제가 팁을 알려드리는 거예요. 이거 좀 인내의 시간 또는 그대로과 역발상에서 오실 때 0이거든요. 이때 잡으시는 분들이 수익이 많이 날까? 셀트리온 많이 오른 것들 막 그런 것들 쫓아다니면서 나는 only 셀트리온이야. 그분들이 수익이 많이 날까? 아니면 그렇게 여러 사람들이 그걸 몰려 다닐 때 아, 셀트리온이 최고다 하고 이 종목 팽개치고 고점에서 추계해서 따라가는 게 수익 날까? 아니면 기다리고 웨이팅 하시는 분들이 수익 날까? 그 답은 여러분한테 맡깁니다. 이 장이 바로 이런 것들이에요. 이제 아시겠죠?
저는 진짜 여러분들 위해서 수익들의 비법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내용 있죠? 제가 몇 번의 방송을, 물론 저도 이게 지금 상당히 서운하고 좀 제가 힘들었던 종목이에요. 유일하게 힘들었던 종목 중에 하나 이거예요. 그러면은 이걸 인내하신 분들이 결국은 과실을 이제 얻을 때가 됐다. 바로 이런 거예요. 두 번째, 화이브지 아니랬던 화이브지 했죠? 오늘 또 IT에서 올라온 것들이 보면은 역시 그동안 횡보해서 자본이 있다. 황맥기 잡는 것도 있는 것도 같이 설명드릴 거예요. 뭐가 있죠? 여러분들 덕우전자 같은 거 보세요. 이따 다 설명드리겠지만 오늘 덕우전자 황맥기 잡은 거란 말이에요. 이거 내용 있죠? 봐. 지금 PER이 10배 이하죠? 시가총액 1,400억이죠? 이게 결국 아이폰 그 향, 12 향, 여러분들 그 카메라 모듈에서 이 그 싸는 그런 보호 그런 브라켓이라 보면 되는데, 브라켓하고 또 다른 것도 있는데 어쨌든 이거 얼마나 좋아요. 그렇죠. 이거 오늘 VIP 이렇게 추천해서 이거 들어간 거예요. 그리고 오늘 장에서도 뭐 하락 종목 수가 상당히 좀 많고 그랬는데 이게 그 수익을 내잖아요. 오늘 뭐 상한가 종목도 뭐 우선자한테 있는데 그런 것들은 상당히 따라잡기 힘든 거고, 어쨌든 이것도 안 좋을 때 수익을 되는 거죠. 직장 내에서도 마찬가지. 자, 이런 것도 주봉을 보자. 이미 10조선 찍었고 뭐 이번 주 음선나도 되겠죠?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사놓으면 내용 보고 저점 사놓으면 오호 기관들 이건 뭐 두 번째 우리가 공략하는 건데 역시 매수가 들어오면서 수익을 주네요. 바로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바이오에서도 예를 들어서 그동안 선 조정받았던 것들을 보자고 그랬죠. 알테오젠 이런 것들 자꾸 알테오젠은 눌러서 이제는 셀트리온 것들이 제가 정확히 짚어드렸잖아요. 누를 때 얘들 가잖아요. 바로 이런 것들이란 말이에요. 이런 매매를 하시면 여러분 수익이 난다는 얘기입니다. 뭐 제가 잘났다는 거 아니고 조금 우리 유연한 사고방식을 가지면서 시장에 임하면 직장을 다니시던 뭐도 다 수익 내는 거란 말이에요. 그러면 좋은 정보만 크게 여러분들 딱 두 가지 수익 내는 방법이 있어요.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지금 나는 무조건 삼성전자야, 나는 셀트리온이야, 존중한다니까요. 그런 분들은 제 방송 들을 필요도 없어. 왜? 거기에 대해서 저보다 더 박사하고 해박한 지식을 가지고 있어. 그런 분들이 몇 분이나 될까? 저는 다수의 개인 투자자분들이 정말 저도 눈물 젖은 빵을 먹어봤고 그분들이 수익 내는 것을 말씀드리는 거예요. 우리 방은 뭐예요? 첫째, 추천 종목을 남발하지 않아요. 하루에 2개 반에 3개예요. 그 보통 매수가 오는 게 2개 정도 되는데 그거 가지고 우리가 매매를 하는데 추천 종목을 남발하지 않고 실적과 성장성이 뛰어난 귀족주 다 보셨죠? 이따 다 몇 점 나는 거 말씀드릴 거예요. 그리고 불기둥 종목을 따라잡지 않아요. 조용히 저점에서 저점 맥점에서 잡다 보니까 내 계좌는 리스크는 적고 수익은 극대화할 수 있단 말이에요. 이게 바로 뭐가 잡아주지? 황맥기예요. 롤러코스터 타는 그런 거 아니어도 돼요?
그리고 제가 여러분들 간다면 간다. FST, 여러분 ITM 반도체 뭐 이런 것들, 알테오젠 한두 가지입니까? 이거 철저하게 제가 여러분들 몇 번씩 공략해서 FS 4번 공략했거든요. 그래서 여러분께 100% 이상 수익 났다고 여러분께 말씀드릴 수 있는 거예요. 소도 말이에요. 운이 좋으면 뒷걸음 치다가 쥐도 잡는다고 그래요. 그저 한번 수십 개 종목 나열해놓고 야 100% 100% 그런 전문가가 아닙니다. 그 진실을 몰라줘. 근데 저거 함께 하신 VIP는 알아. 응? 그 다음에 그거 하나하고 이제 이걸 집중해서 말씀드릴 거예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오늘 에코프로비엠 그 2차전지에서 대장이다. ITM은 보호에서 대장이다. 결국 대장이 가고 아까 말씀드린 대로 EUV 여러분들 비메모리 반도체 분야에서 노광장비에 들어가는 pellicle 거기에서 역시 뭡니까? FST가 대장이라고 그랬잖아요. 가잖아. 왜 이런 것들을 또 그런다? 이 보통 분들은 그냥 예? 사촌이 노사 배 아프니까 저거 수익 나가 자랑질만 하네. 아, 마음대로 생각하시라고요. 난 그분들 별로 나 그닥 나도 관심 없어. 비추나 눌러쌓고 말이지. 맨날 세강에 끼고 말이지. 나 그런 분들 수익 잘 나나 별로 못 봤다. 예. 그래서 단기도 당일 내에서 3일 내에 5 내지 20% 목표 수익 두세 종목 가지고 먹고 또 먹고요. 오늘 빅텍도 상한가 갔어요. 난 빅텍 그런 관심 없습니다. 예? 왜? 그런 것들은 모험이요, 투기예요. 그러면 빅텍의 그 반작용으로 내리는 종목은 뭐예요? 대북주 아닙니까? 그런 것들은 정치인들 어떤 지들 이해관계에 따라서 주가가 춤을 추는데 그거 먹고 끼어끼 나이스 브라보? 허허. 그런 것들은 나는 별로 안 좋아해요. 다만 제4차 산업혁명에서 안정된 수익을 낼 수 있는 것들은 어디서 잡는다고 또 저점 잡는 거란 말이에요. 예? 여러분들 제가 아까 막 너무 힘들었는데 좀 이렇게 마이크 잡으니까 또 힘이 납니다. 좋은 종목만 믿으세요. 여러분들 다 수익 드릴 거예요. 그래서 황금 맥점 추적기가 있단 말이에요. 이걸 갖고 먹고 또 먹고 한단 말이에요. 그러면 봐요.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좋습니까? 특히 직장 다니시는 분들, 제가 이제 장 끝나면 직장 스페셜 하는 게 이게 있어. 아이고 직장 다니시는 분들, 아유 내가 진짜 마음 놓고 말이지 오늘 한번 막 차트 보면서 매매 수익 날 것 같죠? 천만의 말씀. 이게 여러분들 사지로 내무는 그런 매매고요. 딱딱딱 맥점 매매. 직장 다니면서 회사 충실 이러면서 승진 진급하시고 또 월급 타고 또 이렇게 과외돈으로 좋은 정보 선장하는 대로만 맥점 매매만 하면 여러분 다 또 과외돈으로 돈만 세면 돼. 나중에 퇴근할 때. 예? 아니면 꼭 매일매일 낼 수는 없겠지만 예? 어떻게 또 이제 한 달 지나면 봉급 외에 월급 외에 또 이렇게 자꾸 계좌 뿌려라는 거란 말이에요. 그게 뭐냐? 바로 이거예요.
추천할 때부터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비중 한꺼번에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따라서 초보가 되셨던, 주부가 되셨던, 사장님이 되셨던, 뭐 직장 회원님이 되셨던 아주 마음 편하게 이미 다 나오고 있는데 목표가가, 그럼 매수되면 바로 목표가 주문해 놓으시고 오늘 안 팔리면 내일 아침에 내가 또 이렇게 여러분께 장 시작 전에 미리 주문해 놓으시라고 문자 보내드린단 말이에요. 매도가를. 그럼 얼마나 편하겠습니까? 그러면 단기 수익도 그때 제가 500만 2억 만드는 게 바로 그 기법이라고 그랬죠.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최근 거 뜨끈뜨끈한 거 이거 지금부터 여러분들 주인공이 되셔야 돼. 덕우전자 보셨죠? 이게 뭐 시간에도 올라오고 그랬지만, 그 다음에 엊그제 이제 ITM 반도체 내렸을 때 압타바이오 그 다음에 바로 센트랄모텍 저점에 샀어요. 그래서 이제 뭐 예? 종가 기준으로 해서 장이 어렵다 하지만 다 3% 이상씩 올랐네. 그렇게 하고 이제 또 급등 수익을 안 줘준 게 뭐냐면 시간이 없으니까 여러분들 간략하게 말씀드릴게요. 대략 이 정도면 좀 촉이 있고 센스 있는 분들은 아하, 좋은 정보방이 왜 이렇게 대한민국 최고의 VIP 클럽이고 거기에서 150분 넘는 회원들이 맨날 수익 났다고 톡방에서 좋아들 하실까? 그 이유가 바로 나온단 말이에요. 아셨죠? 그럼 이 종목들 보세요. 여기 대북주 하나 있습니까? 여기에서 여러분들 제4차 산업혁명 거 아닌 거 한진칼 하나 외에는 뭐 있습니까? 다 4차 산업, 부산 밖에 또 뭐 이건 차트 기억 이따 설명드리겠지만 거의 다 4차 산업혁명이란 말이에요. 그러면 몇 개 좀 볼게요. 봐봐요. 여기 이거에 여기 나오잖아요. 알테오젠, 메드팩토는 다 하셨고 에코프로비엠을 한번 보겠습니다. 이거 언제 잡은 거냐? 여러분, 황맥기가 찍어준 맥점이 이때 잡은 거예요. 이때. 이때. 아, 이때다, 이때. 조금만 기다리는 거야. 그러면서 맨날 이따 내가 재밌는 에피소드 얘기 하나 할게. 들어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 진짜 안 되시면 끝까지 너무 안타까워. 이때 잡아서 급등 나왔지. 에? 한번 이거 황맥기 잡은 거란 말이에요. 이거 그 내용도 다 말씀드렸고, 하이니켈에서 그 양극재에서 1등. 자, 어때? 이렇게 지금 급등 나오죠. 오늘 또 황맥기 잡았어. 근데 뭐하고 비슷해? 뭐하고? 저는 무조건 15만 원 간다 했거든. 우리 가족님께. 아까 봤을 때 덕우하고 비슷하잖아. 근데 이 이격 때문에 난 차라리 덕우로 선택했어. 물론 얘가 더 세게 붙었지만. 이런 거란 말이에요. 덕우 한번 보실래요, 여러분들? 비슷하잖아. 이거 황맥기라니까. 그런데 저는 이게 앞으로 더 상승 여력이 더 커 보여서 이걸 샀다고. 비슷하죠? 그 다음에 여기 또 보시게 되면 또 뭐가 나오냐. 봐봐. FST는 아까 다 설명드렸죠? FST는 봐봐.
이때 처음에 한 게 이때 잡은 거고, 이때는 제가 다른 종목을 못해요. 이때 잡은 거야. 이때 한 번 수익 나고 또 고점 매도하고 또 두 번째, 여기서 3개 세 번째, 네 번째 공략에서 요거 51% 상승했어요. 여기서부터만. 이게 제가 방송에서 파이널 전략에서 했는데 5일단 지수 상관없이 시장 급등 나왔단 말이에요. 그러면 여기서 잡았으면 이날 이때부터는 125% 수익 나요. 125%가. 이건 아까 방송 제가 전화 화상 연결을 하느라고 여러분들 MTNW 그래서 125% 수익 난 거란 말이에요. 이제 아시겠죠? 이거 뭐 125%입니다. 이렇게 저는 아까 이제 방송 시점이니까 이런 것들 또 보니까 시간에서 올랐네. 이거 뭐 3만 원 안 가겠어요? 이런 페이스면? 근데 황맥기 잡아준 게 어디예요? 바로 이런 데 있단 말이에요. 그쵸? 여러분들 이런 거 다 놓치면서 어디서 뭐들 하면서 아유 장 끝나면 삼성전자 외국인 매수의 의미 암! 그런데 공짜니까 많이 가셔서 그 유튜버들 광고 수입 올려주시면 여러분들은 excellent한 초이스를 하는 거야. 내 돈 안 들이고. 그러면요 그렇게 하시는 겁니다. 그 다음에 동화기업 보세요. 그러면요 그렇게 하셔야 돼요. 자, 동화기업입니다. 여기서 우리가 황맥기 잡은 게 바로 이 맥점이야. 어? 내용 동화마루 MDF에서 국내 구찌회사, 그 다음에 또 삼성 SDI하고 짬매가지고 전액을 개발하고, 이게 바로 하는 게 이게 황맥기 잡는 거야. 상승의 플랫폼. 그러면 이것이 이때 잡아가지고 이거 뭐, 예? 여기서 이게 또 이게 좀 벌어져서 약간 제가 이제 좀 미심쩍었지만 난 이게 이렇게 많이 벌어진 건 그닥 좋아하지 않지만 워낙 세게 붙잖아. 이게 바로 제4차 세명이니까 얼마큼 수익 나 이게? 어? 여러분 한번 보실래요? 동화 나올 겁니다. 동화기업. 4일 동안 38%야. 직장 다니셔도 맨날 대북주, 철도주 그렇게 해서 한 방에 골로 가는 거 좋아. 이게 좋아. 예? 그 다음에 또 한번 보시겠습니까? 한번 봐요. 여러분 제가 뭐라고 나무라는 게 아니고 성공 투자하려고 제가 좀 그래도 나이가 있잖아요. 아직은 좀 어리지만 그 여러분들 진짜 성공 투자하시라는 그 말씀을 드리는 거예요. 여러분들 돈이 저하고 무슨 관계가 있겠습니까? 그죠? 1턴 따던. BH 이건 좀 시간이 걸렸지만 결국 제 간남은 가. 이것도 이런 것들을 그냥 직장 다니시는 분들 한 달 적금 드는 생각하고 한 1, 20% 사놓고 쭉 묻어도 다 수익 나. ITM 반도체 오늘 또 외국인 쓸어 담았네. 덕우전자 말씀드렸지? 그러면 최근에 급등 나온 거 아까 잠깐 내가 순서가 틀렸는데 이걸 한번 보시자고. 두산 바켓이야. 자, 일단 황맥기 처음에 포착됐어. 양음양 패턴에서 이건 기가 막히게 거예요. 황맥기는 당일에서 또는 3일 내에 2박 3일을 못 기다려요. 당일에서 3일에 수익 낸다고 그랬죠? 그래가지고 어떻습니까? 여기서 음선 나와서 이게 뭐 그때 월요일날 다 급락 나왔으니까 결국 급등 나와버리잖아. 20% 급등 나와버리잖아. 이거 봐봐요. 그러죠? 이게 바로 뭐예요?
여기 나오면 두산 패켓 3일 동안 17%, 20% 가까이. 그 다음에 이제 웃기는 얘기, 재밌는 얘기 하나 해드릴게. 바로 6월 15일 날 JW 중외제약이야. 신입 가족님이 저희 방 50분 잘 들으세요? 그렇게 막 그냥 시간도 아니 그 여러분들 아시죠? 그걸 못 참고 2박 3일을 못 참고 그냥 장 전체가 급락 나오는데 저걸 어째 저걸 어째 맨날 내리는데 어째요 막 그 안절부절 하시는 분들은 수익 못 납니다. 저 그런 분들은 정지 사양합니다. 단 선장 믿고 함께 하실 분들은 왜 내가 그걸 봤냐면은 이날 이것도 황맥기 잡아온 양음양 패턴에서 음사 황맥기 3일 내에 급등 나온다고 그랬죠. 수익 꼭 거의 준다고 했죠. 80% 이상이. 근데 이거 얘만 내린 거 아니야. 우리 높게 산 것도 아니야. 여기서 내리는데 그 조금 내렸다가 그 졸갑증 그 걸리시더니 결국 나가더라고. 하루 만에 그냥 빠이빠이 해야 돼. 그런 분들은. 근데 그분은 어떻게 어디서 수익 낼까? 이게 지금 지수가 7% 이상 내릴 때인데 이거라도 통배 있을 거야? 근데 그 다음날 갭 상승하고 어디까지? 여기 오늘 45,000원까지. 예상 외에 또 나오면서 3일 동안 결국은 10% 이상 수익을 줘. 여러분들 이게 지금 웃기는 얘기 아닙니까? 그죠? 그래서 진짜 여러분들 혼자 매매하려면 제가 그날 블랙 먼데이 월요일 날 문자를 몇 번 보냈는지 아십니까? 직전에도 흔들리지 마시라고. 그래서 아까 뭐 수시로 문자 보내드린다는 게 바로 이런 구간에서 이때 다 털리거든요. 어땠습니까? 여러분들 제가 오늘 막 지금 너무나 힘들고 그런데도 또 여러분들한테 수익들을 이렇게 방송하면 또 힘이 나네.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마지막으로 좋은 정보 이제 또 한번 기회가 와요. 여러분들 이미 다 쓰나미 지나고 이 잔챙이 노이즈 지났어. 또 한번 챙길 기간이 왔어. 최소한 6월 이제 앞으로 이제 6월도 중순에 접어들었잖아요. 6월달 챙기시자고요. 함께. 그러면 좋은 정보와 친구가 되는 방법 제가 잠깐 말씀드릴게요. 간단해. 일단 제가 무료 톡방 운영합니다. 예? 무료 톡방에서 무료 그 여러분 아시죠? 그 오픈 채팅방을 운영하는데 지금 방송 보시면서 여기 좋은 정보 무료 클릭하면 되고 그 카카오톡에서 노란 그 있는 거 있잖아요. 거기에서 사람 두 개 얼굴 나오는 뭐라 그래? 심벌 마크인가 뭐 있어. 그 아이콘 그걸 누르면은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이렇게 하시면 되고 그럼 이제 제가 이제 수시로 모닝 브리핑을 다 해드리잖아요. 그 다음에 말씀드린 대로 지금 여기 제가 MTN 머니투데이에서는 압도적인 1등입니다. 수익률 1등, 회원수 1등, 최고급 VIP 프리미엄 클럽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혼자 매매가 힘드시고 좋은 정보와 함께 하실 분들은 여기 맨 첫 번째 나오죠? 여기서 회원가입 하시고 그렇게 해서 하시면 되고, 그 다음에 좀 이게 어려우신 분들은 이제 6시가 지났으니까 야간에는 오늘은 제가 여의도 주식왕 출연해요.
010-9517-6345, 010-446-6345 이렇게 전화하셔야죠. 안 받으면 혹시 이제 뭐 전화가 한정돼서 안 받으면 좋은 정보 VIP 가입 요청 이렇게 문자 남겨주시면 여러분들 저와 함께 수익을 공유할 수 있을 겁니다. 아셨죠? 하여튼 늘 믿음과 성원에 감사드리고요. 또 한번 기회가 옵니다. 여러분들 좋은 정보 선장 말만 믿어요. 그럼 여러분들 계좌는 빵빵히 불어날 겁니다. 고맙습니다. 예, 해피한 저녁 되십시오.